유부녀랑 그런 일이 있었고 그 유부녀의 남편이 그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준강간으로 고소를 하겠다, 이런 식의 이제 연락을 받고 저희한테 연락이 왔었는데요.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봄의 대표 변호사 정현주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형사사건에 관련한 영상을 찍어보기로 했는데요. 사례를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두 분이서 이제 좋아하시는 사이셨던 거예요. 근데 이제 여자분께서는 이제 그 남자친구가 있거나 아니면 남편이 있는 유부녀셨던 건데, 어떤 두 분이서 이제 좋은 마음을 가지고 만나시다가 이렇게 키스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성관계까지 가는 그런 상황을 이제 있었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 여자분께서 그런 사실을 우연히 그 만나고 있는 남자친구나 아니면 남편분한테 들킨 거죠. 그랬더니 이제 남자친구랑 남편분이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불러내서 이제 협박을 하고 강간이나 강제추행으로 이제 고소를 하겠다, 이렇게 고소 진행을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물론 다른 남자가 있는 여자랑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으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도덕적인 이제 비난은 받을 수 있지만 내가 갑자기 성범죄자가 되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협박을 받아가지고 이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여자 입장에서 보자면 자기가 이제 남자친구가 있거나 남편이 있는데 다른 남자를 만난 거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바람을 피운 건데 어떤 계기가 됐든 걸렸을 때 나 맞아 바람 핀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여자분도 물론 있겠지만 그 상황을 모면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면은 내가 당했어, 내가 나를 좋아하는 남자인데 갑자기 나한테 억지로 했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 남자친구나 남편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러면 이거는 가만히 둘 수 없다라고 하면서 형사고소를 진행을 가게 되는 거죠. 사실 여자가 주도가 돼가지고 간다기보다는 여자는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거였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형사고소까지 가게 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저희 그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뭐 안타까운 일인데 유부남이셨어요. 유부남이셨는데 유부녀랑 그런 일이 있었고 그 유부녀의 남편이 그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이제 전화가 와서 만나자. 그래서 만났는데 이제 너가 뭐 약을 먹이고 그런 관계를 하지 않았냐, 이제 준강간으로 고소를 하겠다, 이런 식의 이제 연락을 받고 저희한테 연락이 왔었는데요. 그 정도까지 가면 이제 직접 만나서 뭔가를 해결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그리고 잘못하면은 이제 뭐 폭행이 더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그럼 더 형사사건이 더 늘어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녹취나 뭐 이런 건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변호사를 통해 가지고 합의를 좀 깔끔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변호사를 통해서 중재를 요청을 하시는 게 좋고요.
이번 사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그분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그냥 적절한 합의금을 좀 제시를 했고, 이 정도 합의금을 제시를 하면 이제 더 이상의 어떤 민형사상 어떤 뭔가를 이제 하지 않는다, 이런 처벌불원서를 받아서 좀 정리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는요, 이런 어떤 합의를 시도를 하는 거랑 별개로 예를 들어서 모텔에 갔다 그러면은 모텔에 대한 증거 보전을 하시는 게 필요해요. 두 분이서 막 손을 붙잡고 들어갔다든지 뭐 부둥켜 안고 들어갔다든지 전혀 강제성이 보이지 않는 어떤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제 증거 보전 신청을 해가지고 CCTV 영상을 확보를 하시는 게 되게 필요하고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모텔에 이제 CCTV 영상 굉장히 빨리 지워집니다. 그래서 2주나 3주 내에 지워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하면 바로 그 모텔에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영상 자체를 홀딩을 이제 부탁을 드리고, 일단 변호사를 통해서 증거보전 신청을 하고, 그리고 그 여자분과 이제 나눴던 대화 내역이라던가 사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증거로 일단 가지고 계시는 게 굉장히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합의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사람이 형사고소를 해서 합의를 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만약에 유부남 유부녀다라고 하면은 설사 그 유부녀의 남편이 이런 사실을 처음부터 알고 계획적으로 이거를 뭐 했다고 하더라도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손해배상 청구에 해당하는 금원은 어쨌든 인정이 되기 때문에 금원을 미리 좀 합의금으로 제시를 해서 빨리 해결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상대방 측에서 이제 제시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우리가 제시를 하면서 합의를 이제 좀 적극적으로 시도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쪽에서 준강간이든 뭐 강제추행이든 이렇게 고소를 하면 오히려 저희가 이걸 방어를 할 수 있는 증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은 실제로는 형사고소를 진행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형사고소를 진행해서 무혐의가 나오면 오히려 우리가 무고로 고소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변호사가 합의를 진행을 하면 이쪽에서는 형사고소하기가 정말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유부녀였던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인용될 수 있는 그 손해배상금에서 변호사 비용을 뺀 그 금액을 저희는 합의 금액으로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의 경우에 뭐 한 1회, 2회 정도 만나가지고 뭐 바람을 폈다, 외도를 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상간소송을 진행을 하면 기본적으로 한 1,500만 원 정도 내외에서 손해배상금이 정해지고 있는데요. 근데 그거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변호사를 쓸 거잖아요. 그럼 변호사 비용 한 500만 원 정도를 제하면 한 1,000만 원 정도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합의금 제시할 때 한 1,000만 원 정도로 제시를 합니다. 그러면 이분들도 나름 알아보세요. 나름 알아보고 1,000만 원이면은 뭐 괜찮네. 이걸 만약에 손해배상으로 가면 본인도 변호사 비용 써야 되고 시간적인 어떤 소요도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필요하면 그걸 말씀을 드려요. 소송을 진행하셔도 어느 정도 금액이 이 정도 인정이 될 것 같으니 여기서 합의를 좀 하시면 저희가 빠르게 돈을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리고 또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 그만큼 돈을 받는 시간은 조금 더 delay가 될 수도 있어요. 항소를 할 수도 있고 뭐 버틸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제시하는 그 기준은 기본적으로 소송으로 진행됐을 때 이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금액, 딱 그 정도 금액으로 제시를 해서 대신에 우리는 빠르게 오늘이나 내일 바로 할 테니까 처벌불원서를 달라, 이런 식으로 설득을 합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주제로 제가 말씀을 드려봤는데 실질적으로는 이런 일이 <laughs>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뭐 유부녀랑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는데 상대방으로부터 금전 요구를 받는다든지, 그러면 물론 이제 형사적으로 고소를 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만약에 좀 빠르게 합의를 해서 나중에 추후 발생할 수 있는 어떤 민형사적인 분쟁을 좀 방지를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든다면 빠르게 변호사한테 상담을 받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는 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봄의 정현주 변호사였습니다.